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저희가 이제 감사합니다님과 같이 뭐 이렇게 토크 콘서트라 해도 좋고 사랑방이라 해도 좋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우선 뭐 쉽지 않은 병이라고 병원에서 얘기를 받았던 그런 상황에서 뭐 불안하고 두려울 수 있으셨을 텐데도 잘 극복하셔서 이제 5년 이렇게 마치시고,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에게 대한 연민과 사랑 그리고 동지의식 이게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뭔가 나누어주고 싶으신 게 있으신 것 같아서 서로에게 좋을 것 같아서 모셨습니다. 그냥 먼저 뭐 기분이 어떠신지 좀.
저는 사실 오늘 이번에 저번 주에 입원을 했는데 다음 달에 이제 5년 그 중증 그 우리가 표현한 5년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동안에 그 치유했던 것들을 한번 정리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활명은 제가 첫 치병을 시작했던 이제 병원 표준 치료를 마치고 그 방향을 못 잡고 있을 때 우연찮게 알게 돼 가지고 이 병원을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이 병원에 들어와 가지고 저희 이제 본격적인 그 치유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 마지막을 또 이 병원에서 하고 싶다, 활명에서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많아요. 제가 사실 지금은 그전에는 그 서울 쪽에서 치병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8월 달에 지금 부산 내려가가 있는데, 부산에 있는데 이번에 마무리를 하고 싶어 가지고 활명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 치유의 영상 유튜브를 보신 분들도 있지만 또 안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제가 먼저 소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가지고, 저는 2017년도 11월 달에 그 식도암 3기와 그 림프절 전이 그 판정 확진을 받고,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똑같은 입장일 겁니다.
예, 좋습니다.
몇몇 분을 제외하고는 다 확진 받으면 <clears throat> 우리가 병원에서 그냥 시키는 대로 그 병원 표준 스케줄대로 하지 않습니까? 그럼 저도 마찬가지로 확진 받는 그 다음 날부터 해가지고 그 방사 항암을 하고 방사선을 하고 두 달을 하고 그 뒤에 이제 그 식도암 그 절개하는 수술을 했고, 그 수술을 하고 나서 한 10일 지나고, 퇴원하고 나서 한 10일 지나서 또 목에 좀 자그마한 구멍이 생겨가지고 다시 병원에 응급실로 가가지고 입원을 해가지고 한 44일 정도 병원 생활도 하고, 그 44일 하는 중에 한 40일은 그 물도 못 마시고 밥도 못 먹고 그냥 흔히 말하는 우리 그 링겔에 의존해 가지고 44일, 40일을 있고 40일은 이제 미음을 좀 먹고 퇴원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퇴원하기 전에 그 배에 좀 배가 약간 불러와 가지고 MRI를 찍으니까 다시 또 복수가 들어왔다 해가지고, 그 당시는 뭐 복수, 의사는 아마 수술하는 과정에서 복수가 들어왔을 거다고 뭐 대수롭지 않게 해가지고 퇴원을 시켰고, 퇴원하고 나서 두 달 정도 있으면서 이제 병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검사를 받았는데, 뭐 결국은 이제 복수가 맞고 그 복막에 전이가 됐다. 그래서 이제 복막이 전이된 것도 덩어리가 있으면 뭔가를 잘라내든가, 또 그 당시까지는 저도 병원에 치료를 했으니까 잘라내든가 했을 건데, 그 우리 실을 뿌린 것처럼 파종이 됐다. 그거는 수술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시점에 이제 좀 한 달 넘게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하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다시 뭐 그다지 확률 없는 항암은 안 하는 게 맞겠다 생각을 하고, 그때 이제 제가 찾은 게 아니고 제 와이프가 이제 병원을 찾았었는데 활명을 찾았고, 그래서 이제 활명에 들어와 가지고 제가 아마 그 라이트 2기입니다. 라이트 2기로 이재형 원장님을 또 만났고 활명 병원을 만났고, 그리고 그때 또 뭐 그 전에 들어오기 전에도 주마니아 교육은 받았지만 당시 또 그 병원에 있을 때 또 주마니아 교육을 그때 아마 48시간인가 했는데, 그때 또 들으면서 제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겠다. 그 이재형 원장님 저 요즘 저 활명TV 유튜브 내용 중에 제목이 속도가 아니다 방향이다, 그런 유튜브 내용이 하나 있는데, 저한테도 그 당시에는 속도를 위해서는 병원 치료를 받는 게 맞을 수도 있었는데, 앞으로 이 좀 힘들다는 이 복막 전이를 내가 이끌어, 내가 치유를 해나가야 되는데 어떤 게 맞느냐, 당장의 속도냐, 아니면 좀 더 반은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느냐. 그때 병원에 아마 한 달 좀 넘게 입원해 있었는데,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좋은 방향으로 하는 게 맞겠다 해가지고, 그때 병원에 제가 날짜 아직도 기억하는데 2018년도 8월 1일 날 입원을 해가지고, 그날부터 좀 흔히 말하는, 제 주위에 보셨으면 있겠지만 좀 빡세게, <laughs> 좀 흔히 말하는 좀 빡세게, 그 초기 전업치병 시절에는 정말 좀 빡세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간략하게 이렇게 소개를.
아이고, 네.
저번보다 좀 잘하지?
<laughs> 아, 좋습니다. 근데 그 단순한 두 문장이지만, 빠른 속도를 택할 것인지, 궁극적으로 좀 온전한 치유로 가는 방향을 택할 것인지 정말 갈등이 됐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저가 그 입장에 있었어도 막 거기서 굉장히 갈등하고 고민하고 또 그걸 누가 대신해 줄 수 있겠어요? 정말 절대 고독이라고 해야 될까요? 오로지 나만이 결정할 수 있고 나만이 책임질 수 있는 일인데, 그때 마음을 좀만 좀 더 얘기해 주신다면 그 두 가지 중에 선택할 때 참 수많은 생각이 오락가락 하셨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일종의 치병의 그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그게 아까 앞에서 잠시 말씀드렸던 암이 아닌 암 수술을 하고 그 후유증으로 인해 가지고 이 목 접합 부위에 천공이라는 자그마한 구멍이 생겼는데, 그 구멍을 아직 이렇게 21세기에 대한민국의 의료기술이 발달했다고 하는데, 그 목에 나 있는 자그마한 천공을 그 병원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아물 때까지 기다리는 거. 그냥 홀딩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주일 만에 아물어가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20일 만에, 어떤 사람들은 30일 만에 이런 경우, 어떤 사람은 60일 뒤에 태어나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60일에 비하면 44일이니까 좀 짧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 기간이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데 입으로 뭘 못 씹는다는 거는, 우리가 먹는 거, 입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기본적인 그건데, 그걸 한 40일 넘게 못 하면서 온가지 생각이 다 들고, 그때는 너무 심했을 때는 사실은 아이고 이대로 그냥 죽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거든요. 암이 아닌 그런 이유들 때문에. 그런 과정을 한번 겪어보니까 병원 치료를 계속 가져간다는 거는 <clears throat> 조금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도 같다는, 그냥 이론적으로 뭐 확실한 걸 가진 건 아니고 제가 44일을 몸으로 직접 느껴봤으니까. 그리고 식도암은 다른 암도 뭐 그랬지만 수술을 하고 나면 그 2주를 그냥 병원에 입원해 있거든요. 2주 동안에 한 10일 정도 또 아무것도 못 먹고 입원해 있는데, 뭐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병원 치료도 뭐 필요할 때는 받아야 되는데 어느 정도 선에서 끊어야 될 때는 끊어야 되겠고, 그리고 내가 좀 더 멀쩡할 때, 표현이 좀 이상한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멀쩡할 때 먹을 수 있고, 누구 말 때나 먹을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을 때 내가 한번 여러 사람들이 좋아졌다는 결과들도 나왔으니까 이 방법도 나쁜 방법은 아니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그래 이 길로 가자. 그러면서 그 의외로 결정하고 나서는 그 평온했던 것 같아요. 결정을 하고 나서는 저 우스개 말씀이지만 그 병원에 여기서 한 달 반에 있으면서 그때 뭐 제 몰골 우리 올리버님이나 원장님이 제일 잘 아시는데 거의 뭐 피골이 상접해가지고 저 사람 그때 뭐 그런 여담으로 이야기하던데 얼마 못 갈 거야. 다 그렇게 병원에 계신, 여기 한 5년 계신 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그런 이야기들을 자기들끼리 속닥속닥 하긴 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근데 저는 그 상태가 나쁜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병원에서 그냥 무기력하게 누워있을 때보다는 그 상태가 먹는 거 맛있었고 입으로 씹었으니까, 그리고 뭐 걸을 수 있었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병원 치료를 안 하고 이제 건강하게 자연치유하겠다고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더 덤덤했고, 뭐 그냥 이 길로 가면 괜찮아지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저는 그때 제가 잘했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그 아마 복막 쪽으로 좀 그게 전이가 돼 있으니까 이제 아까 원장님 말씀대로 많이 찾아봤죠. 찾아보고 케이스들을 봤는데 그 잘된 케이스가 거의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2018년도에는. 그래서 그게 좀 안타까웠고 나도 이래 되겠나 싶은 마음도 있긴 있었지만, 뭐 직접 이제 또 그쪽 길로 가보니까 또 괜찮더라고. 또 보니까 몸대로 병원 치료하면서 망가졌던 몸은 좋아지고 있고, 또 그렇게 좀 약간 초기에 처음에 좀 빡시게 들어갔던 부분이 야한테도 좀, 아, 제가 또 사투리를 썼네요. 야라고. <laughs> 여기 이놈한테도 그 조금은 효과가 있었는지 움직이지 않고 그냥 그 상태가 계속 유지되어 가면서 가니까 뭐 나쁜다 생각은 안 들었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때는 더 평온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듣기로는 어떤 게 바른 좋은 방향일까를 보는 지혜로움도 있으셨고, 또 이게 하늘의 은총일지 복일지 모르겠는데 그 44일간 병원에서 잘 해줄 거라고 생각했던 한국의 의료가 그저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한 44일간 겪은 게 결정하는데 무지 도움됐을 수도 있겠다는 좀 아이러니가 있네요.
예, 맞습니다.
뭐든지 다 해줄 거야 해서 안 되는 게 있구나. 또 우리 스스로 해야만 되는 게 있구나를 그냥 아까 죽고 싶을 만큼 느끼셨다고 하니까 혹시 좀 이것이 그냥 여지없이 탁 이렇게 하나의 가능성 또 하나의 복잡함을 좀 덜어줄 수 있었다는 생각도 드네요.
오히려 좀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또 아까 복막전이의 경우에 예후들이 대부분 안 좋은 케이스만 보고 이러니까 더더욱 또 이게 남들한테는 보통 사람한테는 좋지 않은 소식인데 좋지 않은 소식을 오히려 치유의 강렬한 동력으로 이렇게 바꾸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참 대단히 창의적이시고 놀랍다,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위기를 기회로 했다는 그 흔한 말이지만 직접 해낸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예후가 안 좋다, 거의 힘들다 이거를 그러니까 오히려 빡세게 해보겠다, 다른 거 돌아볼 필요도 없다 이렇게 느껴지신 바가, 그러셨군요.
아, 제가 하나 더 추가로 하자면, 제가 그 처음에 여기 지금 계신 분들도 뭐 막 확진을 받아가 표준치료 받고 계신 분도 있고, 뭐 한번 암을 확진 받았다가 잘 가다가 또 재발하신 분도 있고, 지금도 한참 힘들게 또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유형의 분들이 계시다고 보는데,
예.
일단 내가 그 일반 표준치료 병원이 아니고 여기를 활명이라는 데를 찾아왔고, 나름 이제 자연치유라든가 다른 방법을 찾으려고 하신 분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 중에 하나는, 내가 그 결심을 했던 그 순간에 왜 그 결심을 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시작하는 시작 포인트에서는 정말 한번 그 후회 안 할 정도의 좀 빡세게 해보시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고, 저 같은 경우에 18년도, 19년도 그때 좀 제가 나름대로 빡시다. 남들도 제 치유기 보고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셨을 때 그걸 보면 그분들도 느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제가 그렇게 해보니까 역시 내 마음이 최고조에 올랐을 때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그 최고조에 올랐을 때는 정말 이거 올인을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초기에는 우리가 뭐 유튜버나 원장님이나 뭐 다른 암에 관한 엄청난 권위자분들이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 저것도 먹으면 안 된다, 이거는 하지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먹는 걸 놓고 보자면 나쁘다는 음식은 일단 손을 안 댔어요. 근데 좋다는 음식이 100가지가 있으면 그 100가지를 내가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100가지 중에서 내가 주위에서 찾을 수 있고 내 경제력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가급적이면 찾아서 먹으려고 노력은 했는데, 단 먹지 말라는 거, 우리가 속된 표현은 불량식품, 암 환자에게 불량식품이라는 음식은 최소한 첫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차도를 보일 때나 그까지는 안 먹는다는 각오를 했고 또 실천을 또 했던 것 같고, 그거는 좀 쉬웠거든요. 사실은 비싼 돈 들여가지고 애써서 뭐 좋다 뭐 좋다 뭐 좋다 그거는 다 찾아 먹지는 못하지만 안 좋다는 것들은 명백하게 나와 있으니까 몇 가지들이 그것들은 조금 한 1, 2년은 자기 그 상태에 따라서 1, 2년은 철저하게 배제하는 거, 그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은 정말 철저하게 했던 것 같고, 제가 원래 1년 할래 했는데 한 9개월 동안 뭐 계란이나 생선이나 그 고기라든가 해산물 종류는 일단 안 먹었거든요. 그것도 뭐 필요한 사람들은 먹어야 되지만 저는 그때 항암을 안 하고 있었으니까 안 먹었고, 흔히 말하는 그 500식품 5가지 그 흰 것들로 만드는 음식들 있지 않습니까? 밀가루부터 해가지고 그런 것들, 조미료나 아예 그거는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내만 하면 되는 거니까. <laughs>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 내만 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했던 것 같고, 좀 지나고 나서는 이제 일반 시백 모드 들어갔을 때는 가끔 그래도 기분은 내야 되니까 가끔 좀 이렇게 먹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결심을 하시고 시작을 할 때 좀 나름 기준을 정해가지고 좀 빡시게 좀 해보는 게, 그때 원장님도 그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1년, 2년 정도는 좀 빡시게 해봐라는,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야지 좀 뭔가에 고리를 한번 끊어주는, 우리가 이 고리를 한번 끊어야 되잖아요. 그죠? 계속 이걸 가져갈 수는 없는 거니까 그 고리를 한번 끊어주는 거는 좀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